육체의 아우성을 영으로 정복하는 비결. 영으로 죽이고 가르치고 명령하라. 여러분 혹시 아, 피곤해, 하기 싫어, 졸려 죽겠어 같은 생각에 묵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하는 영적인 일을 미루거나 포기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런 것들은 단순히 육체의 나약함이 아니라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육체의 아우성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로마서 8장 12절에서 14절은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우리는 육체의 종이 아닙니다. 우리는 영의 인도함을 받아 몸의 행실을 죽이고 생명을 얻는 하나님의 아들, 딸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고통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를 살리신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의 죽을 몸까지도 살리시는 하나님의 약속에 기반한 것입니다. 이 진리를 굳게 붙잡고 이제 육체를 다스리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아봅시다. 육체를 다스리는 영적인 원리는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바로 죽이고 가르치고 명령하라입니다. 무엇을 죽이라는 말씀일까요? 1. 죽이라 킬. 먼저 몸의 행실을 죽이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3절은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라고 말합니다. 육체의 소욕은 곧 사망으로 이끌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죽이라는 것은 금욕적인 고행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육체의 욕구를 사형에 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죽이다의 헬라어는 다나토오입니다. 이는 육체가 아우성을 지를 때마다 죽음에 내어주는 것을 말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말합니다. 또한 갈라디아서 5장 24절에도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자가에 죽은 자는 옛사람의 육체가 아우성을 칠 때마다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2. 가르치라 티치. 우리 몸은 영의 인도함을 따라야 합니다. 로마서 2장 21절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말씀처럼 다른 사람을 가르치기 전에 먼저 자신을 가르쳐야 합니다. 육체가 아프다, 피곤하다고 아우성칠 때 우리는 그 말에 끌려가는 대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몸을 가르쳐야 합니다. 어떻게 가르치는 게 좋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영으로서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영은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6장 63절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는 새로운 창조물이라. 옛 것들은 지나갔으니 보라 모든 것이 새롭게 되었도다. 말씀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옛사람은 죽었고 완전히 새로운 창조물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모든 것이 새롭게 되었다고 합니다. 모든 것이란 무엇을 말할까요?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서 17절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고린도전서 6장 19절에서 20절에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히브리서 10장 19절에서 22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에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우리의 마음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고 우리의 몸도 맑은 물로 깨끗하게 씻음을 받은 거룩한 하나님의 성령을 모신 성전이 되었습니다. 다곤 신전에 언약궤가 들어갔을 때 다곤 신상이 깨어지고 무너진 것처럼 우리 안에 빛 되신 성삼위 하나님께서 우리 몸을 성전 삼고 들어오실 때 거룩하고 깨끗한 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6장 14절에서 16절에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몸을 가르쳐야 합니다. 내 몸아, 너는 성령의 전이다. 빛과 어둠은 함께 공존할 수 없다. 불법이 점령할 수 없다. 벨리알의 요소가 함께 조화를 이룰 수 없다. 우상이 내 안에서 역사할 수 없다. 다곤 신상은 무너졌다. 내 몸에 질병이 있는 것은 불법이다. 철거할지어다. 네가 심어놓은 모든 불법적 요소들을 제거해라. 하나님의 나라는 내 안에 이미 있다. 하나님의 나라에는 질병이 없고 슬픔이 없고 우울함이 없다. 모든 사탄적인 요소들은 영광의 왕이신 성삼위 하나님께서 들어오실 때 타 죽는다. 내 몸의 모든 요소들은 거룩하고 강건하게 기능할지어다. 불법적인 요소는 모두 떠나갈지어다 라고 명령해야 합니다. 3. 명령하라 command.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딸로서 영적인 권세를 가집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 아들에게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할 권세가 있습니다. 육체의 아우성 앞에서 우리는 나약하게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꾸짖고 명령하여 잠잠케 해야 합니다. 내 환경에서 역사하는 문제와 질병 등에 하나님의 아들의 권위를 인식하고 말로써 다스리며 선포하여 명령해야 합니다. 마가복음 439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마가복음 9장 25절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예를 들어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못하게 졸립고 세상적인 영상을 보고 싶은 마음이 들 때마다 내 눈아, 너는 헛된 것을 보지 말지어다. 너는 거룩한 하나님의 영광과 비전을 보는 의의 병기임을 선포하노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옛사람의 정욕적인 시선은 이미 죽었다. 그러므로 내 눈을 사로잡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못하게 방해하는 모든 요소와 졸음과 세상적인 유혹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라질지어다. 내 눈은 오직 진리를 바라보며 영적인 분별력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심령으로 읽고 주의 임재 안에 머물지어다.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볼지어다. 내 입아, 너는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님을 분명히 가르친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배부른 자임을 선포한다. 육체의 탐심과 불평을 쏟아내는 옛사람의 입술은 이미 십자가에 못 박혔다. 그러므로 내 입아, 불평을 멈추고 오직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감사를 선포할지어다. 너는 생명과 복을 전하는 거룩한 통로가 될지어다. 내 마음아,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내 마음과 생각 속에서 불법으로 들어와 있는 모든 불안과 염려, 슬픔, 우울감, 트라우마, 두려움 등은 이미 십자가에서 죽었음을 선포한다. 주의 영이 계신 성령된 나는 자유함을 얻었음을 내 마음과 생각에게 가르친다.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된 내 영혼은 하나님의 평강이 지배하는 곳이다. 나의 영혼을 짓누르려는 모든 부정적인 감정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미 죽었다. 내 마음아, 낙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사랑과 기쁨으로 충만하며 자유할지어다. 내 몸아, 너는 예수님의 채찍 맞음으로 이미 나음을 입었음을 가르친다. 너는 질병과 연약함에 묶일 수 없는 성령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다. 내 몸을 병들게 하는 모든 질병과 통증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십자가에 이미 못 박혔다. 그러므로 내 몸아, 모든 연약함에서 벗어나 강건해질지어다. 나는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온전한 몸이 될지어다. 나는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러므로 모든 지각에 뛰어난 그리스도의 마음과 생각을 가졌음을 선포한다. 나의 영혼아, 너는 더 이상 피곤함과 혼란에 묶여 있을 수 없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모든 피곤하게 만드는 옛사람의 요소들은 다시는 내게 들어오지 말고 즉시 떠나갈지어다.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마음과 생각으로 인해 나는 피곤치 않고 곤비치 않다. 강건하게 즐거워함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능력으로 충만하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영광 받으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